여러분 혹시 버림의 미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엄청난 기득권을 포기하고 그리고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부귀영화를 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온갖 고통을 이겨내심으로 부활에 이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소위 이 버림의 미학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으로 이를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 말씀 가운데 버림의 미학이 담겨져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버림의 미학을 실천에 옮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이런 폭탄적 선언을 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멀쩡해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을 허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반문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 성전을 짓는데 46년이나 걸렸는데, 그래, 당신은 그것을 사흘이면 다시 세우겠단 말이요? 이렇게 예수님께 항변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의 성전과 그리고 보통 사람들의 이 성전관 사이에 엄청난 간격이, 괴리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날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소위 교회관, 교회란 무엇일까? 우리들의 교회관과 예수님의 교회관 사이에도 어쩌면 이런 간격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예수님께서 혹시 오늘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이 교회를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3일 안에 새로 세우리라. 우리는 때로 교회의 전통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교회 건물의 웅장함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예루살렘 성전은 신앙적으로나 아니면 정신적으로나 자신들 일상의 삶에 있어서 핵과 같은 곳이요, 오랜 전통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없는 이스라엘 민족은 생각할 수조차 하기 어려운 그런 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예루살렘의 이 성전을 허물라고 말씀하시니 이것은 충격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예루살렘 성전을 허물라는 이런 폭탄 선언을 하셨을까? 오늘 본문의 문맥상으로 드러난 내용만을 정리하면 무엇보다도 언제부터인가 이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장사하는 소굴로 변해 있음과 이런 상거래를 통해서 이익을 챙기고 있었던 그 당시에 특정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한 모습들에 대한 예수님의 분노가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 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장사꾼들과 그리고 환정상들을 채찍으로 내쫓으시면서 이것들을 거두어 가라. 다시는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아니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꾸짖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이 성전이 사용되는 공간이 아니라 그 당시에 제사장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의 개인적인 치부를 쌓는 그런 수단으로 전락하고 있음을 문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당시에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었던 이 제사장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이 무리들은 말씀의 본질을 외면한 채 율법주의와 형식주의에 빠져서 오히려 예수님의 사역을 사사건건 시비 걸고 그리고 예수님을 방해하고 음해하려 들기 일쑤였다는 것을 이 복음서는 우리들에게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그 결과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었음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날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에 되어지지 않으면 교회는 빈 껍데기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생명력을 상실해버리면 그것은 회칠한 무덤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빈 껍데기에 지나지 않는 이 성전을 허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을 진지하게 성찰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요즘 보고 접하는 그런 자료를 볼 것 같으면은요, 이미 우리 개신교회들 더 이상 교회들이 과거처럼 성장 곡선을 그리지 못하고 오히려 교인 수가 정체, 아니 이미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 이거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일까? 여러 가지 요인들을 우리가 분석해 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미국 교회들은 이미 1960년대에 접어들면서 이런 현상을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 교회들은요, 1940년부터 60년대까지 20년 동안 미국 전 교인의 50%에 해당하는 새 신자를 받아들였을 만큼 교회의 황금기를 구가하였습니다. 교인 수가 늘고 그리고 헌금 교회 재정이 늘어나자 이런 현상이 영원할 것처럼 성전을 보다 크고 화려하고 웅장하게 지었고, 그리고 많은 신학교를 세웠으며, 그래도 헌금이 넘쳐 흐르자 수양관이다, 기도원이다, 이런 것들을 그냥 별장처럼 화려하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들을 세계 곳곳으로 파송을 했습니다. 그러나 1960년에 접어들면서 교인 수는 서서히 줄기 시작하여서 70년대 초에는 교인 수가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해서 마침내는 교회 부대 시설을 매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었고, 그리고 신학교라고 하는 것은 월남전에 참전하는 것을 피한 젊은이들이 도피처로 남아 있는 정도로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이런 현상들에 놀란 교회와 교단은 그 원인을 규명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원인이 무엇일까? 내린 결론, 개인주의적인 가치관을 가진 현대인들에게 기존 교회 형태가 더 이상 불필요하게 여겨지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당시 이 젊은이들의 의식 구조가 교회의 규범을 받아들이기 어려워서 결국은 교회들로부터 떨어져 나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월남전이 끝난 다음 미국은 놀라운 경제적인 그런 부흥을 일구었고, 그리고 미국인들이 꿈꿔왔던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듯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온통 관심은 어떻게 레저를 즐길 수 있을 것인가에 몰두하게 되었습니다. 넓은 잔디에 훌륭한 대저택이 내 것이 되어지고, 미국 가서 보면 웬만한 집에는 그냥 정원에 풀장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주말은 즐기고자 하는 이런 분위기가 아니 신앙적으로 보면 기현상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은 스스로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상당수는 교회를 나가지를 않습니다. 요즘에 소위 우리가 가난 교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가난 안 나가는 교회에 안 나가는 교인들, 그걸 우리가 요즘에 가난 교인이라고 그러는데, 교인이라고 하면서 교회는 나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미국 교회가 어떻게 되었는가?
졸지에 화석화 되어버린 교회, 그리고 죽은 교회들로 전락하고 말았다. 제가 처음으로 1988년에 미국에 가서 그런 미국 교회의 현실을 제 눈으로 목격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미국 교회의 모습들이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언젠가 우리나라에서 비기독교인들에게 설문조사를 해본 바가 있다는 그런 자료를 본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인상을 물었다는 거죠. 더러는 교회란 예배드리는 신성한 곳, 이런 응답도 있기는 했지만은 소위 응답자 가운데서 자칭 중산층이요 그리고 지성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대학생들이 느끼고 있는 한국 교회는 위선적이며 기업화되었다 라는 대답이 주류를 이루고 있다는 그런 자료를 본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 출석해 본 경험이 있습니까? 라는 물음에 대해서 70, 80%가 그런 경험이 있다고 응답을 했고, 그런데 지금 교회에 나가지 않고 있는 이유가 뭔가? 라는 물음에 대해서 말 많은 교인들 꼴보기 싫어서 교회에 나오라고 강요하는 교인, 위선적인 교인, 자기 도취에 빠진 교인들 때문에 교회 가고 싶은 생각이 들지를 않는다, 그렇게 응답하는 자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요즘도 우리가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모습들. 요즘 교회가 동네 북처럼 매스컴의 집중타를 막고 있는 이런 것과도 무관치 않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가 교회로서의 생명력을 유지하지 못하면 교회는 허물어질 수밖에 없음을 겸허히 인정하면서 오늘 우리들도 나름대로의 대책을 세워 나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허물고 싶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의 교회들이 허물어지고 말 것이다. 예수님께서 허물라 하는 이 말씀은 허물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도 함축되어 있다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예수님 활동하셨을 당시만 하더라도요, 천여 년 전에 솔로몬 왕이 레바논의 그 백향목을 가져다가 그리고 유다의 좋은 돌들을 골라서 7년이나 걸려 세운 그 아름다운 성전이 바벨론의 침공 당시에 파괴되어지고, 그리고 다시 수십 년이 걸려 세워졌던 그 성전을 이제 예수님께서 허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전을 허물라고 말씀하셨던 것은 이 성전이 낡아서, 아니 위험하기 때문에 허물라고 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아니 유다주의 이 제도 때문도 아니고, 그리고 돈과 종교를 교묘히 혼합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욕망 충족 수단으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전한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교회를 일컬어서 여호와의 전, 하나님의 전, 혹은 주님의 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전이, 하나님의 전이 웅장하고 화려하게 지어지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구약에서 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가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는 더 이상 전 집의 건물의 의미보다는 주님의 몸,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비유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성전을 허물고 그 자리에 또 다른 성전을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세우실 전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그 몸 자체를 지칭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마지막 대목에서 제자들은 이와 같은 사실을 먼 훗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야 아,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 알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그동안 눈에 보이는 성전, 요즘 말로 이야기하자면 하드웨어에 집착하느라고 그 속에 있어야 할 알맹이, 요즘 말로 소위 소프트웨어를 잃어버리고 빈 껍데기만을 지키고 그걸 자랑하고 있는 이 한심한 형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일갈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 교회들도 혹시 이런 우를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지금까지도 보면 경쟁적으로 교회 건물 자체를 크고 화롭게 지으려고 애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번에도 광화문에 우리 한국교회 모교인 새문안교회 성전을 800억 정도를 들여서 새로 건축한 일을 가지고도 설왕설래하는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이 빈 껍데기에 집착하는 우리를 보시고 이 성전을 허물라 말씀하시지 않을까? 우리는 이 성전을 헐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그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허물면 내가 3일 만에 다시 세울 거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죽음을 이기고 그리고 새 생명으로 부활하신 몸을 의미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성전을 공간과 제도 그리고 의식과 교리로부터 영원한 생명의 실체, 즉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삶의 자리로 바꾸어 놓으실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계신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진정한 교회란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하심을 신앙 고백할 수 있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동체, 그것이 진정한 교회라는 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배 의식도 아니고, 그리고 이곳에서 되어지는 설교만이 아니라, 아니 더더군다나 건물은 더욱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앉아 계시는 이 자리에서 진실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는가? 바울 사도께서는 너희들의 삶이 거룩한 산 제사가 되어져야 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내 자신이 하나님께 바쳐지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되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바쳤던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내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바친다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지 않다면 우리가 봉헌한 이 헌금이 무슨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성도 여러분, 교회가 교회 되어지는 것은 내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헌신할 때에 가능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피가 되고 나의 살이 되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신앙인의 삶은 지행, 합일, 언행, 일치가 되어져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에 감격했기 때문에 나도 주님처럼 사랑하는 삶을 살겠다. 이게 우리들의 다짐이어야 하고, 우리가 진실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질 때에 주님께서 회칠한 무덤과 같은 것이라고 질타하셨던 교회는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처럼 버림의 미학을 실천에 옮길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내 자신이 죽지 않고서는 절대로 주님의 부활 사건에 동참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가 우리들의 마음속에 새로운 꿈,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누구라도 오면 좋은 교회, 누구라도 오면 사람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교회, 이것이 진정 우리들의 꿈꾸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자랑할 건물도 없고 비록 우리들의 모임의 규모가 적지만 그러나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가 되어진다면 주님은 우리들의 교회를 아름다운 교회라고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 성전을 허물라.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리라.